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이 험한 세상이라는 복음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고자 합니다. 이 찬양은 어, 가사가 어, 나 호흡 있는 동안에, 나 생명 있는 동안에, 그리고 주를 찬양하리라. 누구에게? 내게 생명 주신 주님께. 그쵸? 우리에게 구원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, 시편 기자도 말했잖아요. 호흡이 있는 동안 누구든지, 그쵸? 호흡 있는 자는 누구든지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오늘도 우리는 손가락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입으로 이 찬양 부르시면서 또 찬양하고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곡은 그리고 멜로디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계이름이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이 어, 그 뒤에 세 번째, 네 번째 줄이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, 비슷하기 때문에 이 곡을 어, 여러분들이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어, 거의 절반은 다 앞부분을 하면 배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누구든지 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왼손 반주도 먼저는 간단한 왼손 반주를 넣어서 누구든지 왼손과 오른손을 어, 박자를 정확하게 맞추는 훈련도 할 수 있으니까 이 찬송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악보를 보시면 사분의 사 박자, 첫음은 미로 시작하죠. 그런데 삼 번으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삼 번이 중간, 미가 중간이고 밑으로도 치고 위로도 살짝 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미, 둘, 미, 레, 도, 미, 둘, 셋, 넷, 파, 둘, 파, 미, 파, 솔, 레, 둘, 셋, 넷. 또 그 다음은 이 번으로 아니면 일 번으로 해도 좋아요. 아, 삼 번으로 미, 둘, 미, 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많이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미, 솔, 미, 둘, 미, 레 일 번 넣어서 일, 이, 사 번 시도라, 그리고 또 사 번 라 그대로죠. 라, 솔, 파샵, 솔, 라, 솔, 둘, 그리고 또 앞은 똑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 쿵짝짝짝으로 누구든지 사박자 패턴을 공부할 수 있도록, 자, 이렇게 미, 둘, 미, 레, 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C 코드. 자, 그 다음에 C 샵 diminish가 있어요. 자, diminish는 우리가 C의 샵, C의 샵이 C 샵 코드가 이렇게 검은색 도샵, 파, 이렇게 라 샵이 있습니다. 아, 이게 솔 샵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diminish는 줄어드는 거예요. 음정, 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 음이 내려가고 얘도 하나 내려가고 그래서 요렇게. 그런데 잘 보시면 C 코드에서 C만, 이 C음만 샵 검은색으로 바꿔주시면 C 샵 diminish예요. 그래서 C에서 요렇게 올라오면 바로 표현이 됩니다. 그 다음 D 마이너, 레, 파, 라, 파샵을 안 한 마이너 코드, 그리고 G 코드 이렇게 G 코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미, 둘 이렇게 가는데 두 박자니까 왼손이 쿵 짝 하고 미레 왼 오. 자, 그래서 미, 둘 하고 미, 쿵 할 때 세 번째 박자를 할 때 미레 두 개를 미레 치고 그리고 왼손 오른손 이렇게 하면 힘을 합치면 돼요. 그래서 미, 둘, 험한 새 이렇게 미, 이, 험한 왼손 치고 오른손 그리고 C sharp diminish 셋, 넷 여기는 파, 둘, 파, 미 여기도 두 개 박하고 두 개, 두 개 쿵 하면서 두 개 갈동 만, 둘, 셋, 넷, 삼 번 미레하고 손을 일 번으로 넣어야죠. 미레 할 때 이미 손이 벌써 속에 들어가 있죠, 제가. 그러면 준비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음악이 안 끊어지고 연결 이렇게 미, 둘, 미레하고 일 번 넣고 미솔, E 마이너는 미솔 시죠. 그래서 시 치고 시도 이렇게 같이 왼, 오 이렇게 같이 왼, 오 F 코드 라, 둘 이렇게 그리고 D 코드 라, 둘, 라, 솔, 파. 자, 여기는 셋 있다는 표는 어, 자, 요거는 셋 있다는 표 위에 어, 점 사, 아, <clears throat> 사분음표가 세 개가 연결된 셋 있다는 표예요. 그러면 이거는 합쳤을 때 두 박자 카운트 할 동안에 이 세 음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박자는 이잖아요. 근데 주님을은 세 음이잖아요. 그래서 이 대 삼 짝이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렇죠. 짝이 맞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짝 맞추는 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둘, 주님을 이런 식으로 해도 되지만 어려우니까 우선 기초 단계에서는 네 하고 이렇게 두 박자 하고 그리고 쿵 하면서 주님을 왼손은 쿵 하면서 멜로디 칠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돼요. 그래서 네 주님을 이렇게 그리고 찬양해 셋, 넷 아니면 밑에서 찬양해 찬양해 치고 둘, 셋, 넷 왼손이 쿵 할 때 찬양해가 다 들어가요. 찬양해 둘, 셋, 넷 그 다음에 또 미 반복입니다. 두 박자 하고 두 개 왼, 오 C sharp diminish 이렇게 파, 둘, 파, 미, 파, 레, 둘, G 코드 네 번 하고 미, 둘, 미, 레의 샵 있죠. 그럼 레를 치는 게 아니라 레 샵, 검은색으로 미, 둘, 두 개 하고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일 번을 또 쏙 넣어서 미, 솔, 그리고 E 마이너 C, C도 하고 F 코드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레죠. D 코드로 둘, 레, 도, 시, 도 오 번으로 레를 누르면서 레, 도, 시, 도, 시, 라, 솔. 이것도 시, 라, 솔 다 치고 다 치고 둘, 셋, 넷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후렴 도, 도, 시, 도, 도, 레, 레, 레 이렇게. 그리고 레 또 삼 번으로, 자, 나, 호흡 아니면 이 번으로 나 호흡 해도 되고 삼 번 해도 되고 됩니다. 나 호흡이 도샵하고 레, 레, 레 그리고 또 삼 번 둘, 레, 도, 레, 파, 미, 미, 미 둘, 또 도, 도, 시, 도, 미, 레, 레, 레 하고 이 번으로 레, 미, 파, 미, 레, 도 없으니까 시, 레, 도 이렇게. 여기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또 C 코드로 나 이 번으로 해도 되고 삼 번 해도 돼요. 나 두 개, 두 개, 레, 레, 레 다 치고 왼손이 셋, 넷 치면 돼요. 그리고 G 코드로 가서 레, 도, 레, 파 또 다 치고 왼손이 쿵쿵 쿵 세 번 돼요. 동안에 셋, 넷, A 마이너, 도, 시, 도, 미, D 마이너, 레, 레, 레 다 치고 하나, 둘, 세 번 치면서 쿵, 레, 미 이렇게 치면 돼요. 하리라 왼손, 왼손, 왼손 치고 내게 생명 주신, 이것도 생명하고 쿵 할 때 주신 다 치고 주님을 둘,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D 마이너 삼 번으로 일 번 넣고 삼 번으로 하고 레 샵 있죠. 그리고 라, 둘, 라, 솔, 파, 솔, 라, 솔, 셋, 넷, 또 반복 셋, 넷, 날 구한 그사 G 코드 셋, 넷, 또 레 샵이 있습니다. E 마이너 둘, 오 번으로 도, 레, 도, 시, 도, 시, 라, 솔 다 치고 왼손 치고 나 호흡 있는 다 치고 왼손 세 번 치고 나 둘 G 코드 생명 있는 또 다 치고 왼손 치고 나 아, 주를 찬양하리라. 셋, 넷 다 쳤으니까 빌려와서 끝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어, 단계는 자, 이제 이렇게 자, 또 자, C 코드의 자리 바꿈이죠. 이렇게 나 이 험한 이허 이렇게 이 험한 세상 이렇게. 자, C 코드 자리 바꿈. 그쵸? 그래서 멜로디가 미, 미에 있으니까 같이 O N 같이 O N 그리고 C diminish 이렇게. 그쵸? 이것도 diminish C sharp 미솔을 솔을 밑으로 그대로 옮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요것만 올라가시면 돼요. 거기다가 저는 seven까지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. 그래서 E O N 같이 O N 같이 O N 같이 O N 그리고 D 마이너. 자, 레 파라 라를 밑으로 와서 top note를 그쵸 생각해서 파를 잡습니다. 그래서 나 살아갈 동 같이 O N 같이 O N G 코드 같이 O N 내 주님 가신 길 여기도 미솔 C 걸으며 F C 도 파라 하나 둘 그리고 또 D 코드. 여기는 그냥 내 주님을 찬양해 여기 C 레 솔 잡아서 G 코드 솔 솔라 솔이니까 자 G 코드에서 이렇게 자리를 두 번이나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C 레 솔 같이 O N 같이 O N 또 반복 하나 둘 자가 보혈 둘 셋 넷 나 여기는 D seven 해도 돼요. D 마이너 seven 해도 돼요. 이렇게 해도 날 구한 그 사랑 seven G seven 둘 나 둘 같이 O N 그리고 또 E 마이너 같이 O N F 도 파라 같이 O N D 코드 갑니다. 이렇게 늘 부족한 것뿐이니 레 솔 시 이렇게 둘, 셋, 넷 하고 여기서는 우리 육 도 공부 한번 해볼까요? 남 호흡 있는 이렇게 나를 미도 육 도 나 호흡이 왼손은 C 코드를 펼칩니다. 그래서 나 호흡 있는 그리고 동안에 닫히고 이렇게 동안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레, 레, 라, 도, 라 이렇게 그리고 레, 레, 도, 레, 파, 육 도로 도, 솔, 시, 솔, 미, 도, 도, 육 도, 육 도, 도, 시, 도, 미 같이 왔다 갔다 하고 육 도, 육 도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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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두 번째 렐레 넣고 왼손이 왔다 갔다 하나, 둘, 셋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, 시, 레, 도 이렇게 육 도 여기는 오 도죠. 육 도 잡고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C 코드 호흡 있는 동안에 나 G 코드 O N C 코드 같이 O N 양손 치고 같이 O N 같이 O N 같이 O N 하나 둘 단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이 험한 세상 나 사랑 멜, 멜로디를 살짝 넣어도 되고 같이 오웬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같이 오웬 같이 오웬 계속하면서 십자가 보혈 하나 둘 구한 그 사랑 둘 세븐 넣고 해도 되고 남 같이 오웬 E 마이너하고 F C 계속 늘 부족한 것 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. 내게 생명 주신 주님. 둘, 셋. 이렇게 같이 따로 이렇게 코드로 반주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펼쳐도 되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방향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